신기하다 VS.
한두 분 누구야, 한두 분. 아이씨.
이거 유명했던 것 같은데 요거?
그냥 하네.
시방 있으면 시골이 아닌 거 아닌가요?
타고났네.
웃어.
점검해야 돼, 점검.
뭐 우선이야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.
생각보다 땡땡해. 아, 저음 예쁘다.
오?
본인의 색깔도 잘 보여주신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김동률 선배님 느낌도
다 실력이 출중했거든요.
아, 되게 세련된 괴물이 등장한 것 같아.
가요해도 잘할 것 같은데? 선곡만 잘하면. 아, 22살에
이해를 못했거든요.
앨범 괜히 제가 긴장돼가지고 내일은 못 나올 것 같아.
치니까 취소.
기선을 제압해버리니까. 아! 이거 여기 그냥 첫 아! 여기 압도당했어요.
하는 이유가 있는 거구나.
아, 잠깐만. 와, 와, 이거 와. 야, 뭐야, 뭐야.
전율. 아, 진짜 진짜.
보컬 활동을 이제 10년 차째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좋았고, 예, 우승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. 좋은 점이 확실히 있기에
있으니까 좀 지치네요. 네.
된 줄 알았는데.
대박이다. 똑똑하네. 야, 완전 야, 여유가. 나이스! 한 발짝 뒤로 물러서셨어. 깔끔하다.
반갑습니다.
와.
와. 와, 옛날 이 감성 살리기가. Oh my god, oh my god. 매력 있어요, 매력 있어요.
감사합니다.
아, 너무 좋다.
야, 이 뭐야? 아, 왜 그래? 집안이 장난 아니네요. 그렇습니다. 양손잡이야. 절제를 했다. 야, 대박이다. 잘한다.